하이델베르크 제십이 문에서 십오 문입니다. 일 문에서 십일 문까지를 통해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비참하고 희망이 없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. 우리는 본질적으로 죄인입니다. 그러한 죄인, 죄인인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을 때가 존재합니다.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의 의를 만족할 수 없습니다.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. 이러한 인간에게는 사람이며 하나님의 의를 만족할 완벽하게 의롭고 모든 피조물보다 더 강력하신 참 하나님이신 분을 찾아야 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참 사람이시며 완전히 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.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으로 의롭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그리스도께서는 연약한 우리들이 죄와 사망의 권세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대속, 대속의 죽음을 이루십니다. 우리 한 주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는 한 주가 되길 소망합니다.